자, 코르넬리아와 그의 자녀들인데 jewels라니까 보석이니까 자녀를 뭐 보석으로 표현했겠죠. 영어 제목이었고요. 이 신화 이제 그라쿠스 형제에 대한 신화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pud antiquas dominas 하고 있었죠. Apud 그랬어요. Apud이란 단어는 영어의 among에 해당합니다. Among이기 때문에 뒤에 여긴 대격이 오고요. 의미는 뭐뭐의 중에서, 가운데서란 뜻이에요. Antiqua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영어의 antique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antiquus, antiqua, antiquae처럼 예전에, 옛날에란 뜻이에요. 그래서 antiquas dominas 하게 되면 예전 domina 그러니까 여주인 그렇게 번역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보통 domina는 lady, 여성이라고 번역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옛날 여성들 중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옛날 여성들 중에 코르넬리아는, 자, 동격이죠. 다음에 Africani filia라고 했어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와 동격이 되는 건데 뭐가 동격입니까? Filia가 동격이에요. 그래서 딸인데 코르넬리아를 설명하고 있죠. 아프리카의 딸이에요. 자, 아프리카, 아프리카누스죠. 아프리카누스에서 이가 됐다는 것은 속격인지 아시겠죠? 자, 속격이기 때문에 뭐뭐의죠. 아프리카의 딸이다. 아프리카가 낳은 딸이다. 이렇게 번역하셔도 되겠죠. 아프리카의 딸인 코르넬리아는 erat 그랬네요. 자, erat은요. 제가 다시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우리 과거형으로 어떻게 썼습니까? 우리가 긴 과거의 esse형이라고 했던 eram, eras, erat, eramus, eratis, erant의 3인칭 단수겠죠. 그러니까 코르넬리아는 어떠어떠한 사람이었다 그랬는데 maxime clara라고 그랬어요. Clara는 clarus인데 영어에 뭐 clear란 뜻이에요. 그래서 깨끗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예쁘다, 아름답다라는 뜻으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 앞에 있는 maxime가 있는데요. 뭐랑 굉장히 비슷하세요? 형용사 maximus, 그죠? Maximus에서 이렇게 us로 끝나는 것을 e로 바꿔주면 부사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Malus에서 e로 바꾸면 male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badly가 되는 거예요. Badly. 그래서 이거는 너무도 아주, 그러니까 영어의 very 정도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르넬리아는 매우 아름다웠었다라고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보시면요. Filii eius라는데, eius 보이시죠? 이 eius는요, 우리가 영어의 that에 해당하는 지시사를 라틴어에는 3인칭 인칭 대명사였기 때문에 끌어와서 쓴다고 예전에 말씀드렸었는데요. Is, ea, id. 남성, 여성, 중성이에요. 근데 특이한 거는요, 이 어휘들이 속격과 역격의 형태가 동일합니다. 속격은 이 세 개가 모두 다 eius고요. 역격이 ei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서는 ea, 그녀를 의미하죠. 코르넬리아의란 뜻이에요. 그녀의 filius의 fili입니다. 아들들은 erant. 우리 아까 빨간색 썼던 거 보이시죠? 여기에 오른쪽에 보시면 erant, 뭐뭐였었다라는 거죠. 티베리우스 그라쿠스와 et 그리고 가이우스 그라쿠스다. 그러니까 그라쿠스 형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ii pueri라고 했는데요. 자, 아까 제가 다시 왼쪽에 보시면요. 색깔을 바꿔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is, ea, id가 that이잖아요. That은 대명사로도 사용되고 형용사로도 사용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ii pueri는 형용사를 의미하고요. Puer가 소년, boy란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성입니다. 그래서 is의 변화형을 한번 제가 볼게요. Is의 변화형을 조금 주속여대탈 단수 복수로 보면요. Is, eius, ei 이 두 개는 남성, 여성, 중성 다 똑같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eum, eo, 그 다음에 ei, eorum, eis, eos, eis인데 이게 특이한 거는 짧은 음이기 때문에 이게 장음으로 바뀌게 되면 이걸 e라고도 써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e, e, is. 그래서 e, e, is 이렇게 a를 e, eis를 is, eis를 is를 쓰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셔야지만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당연히 뭐겠습니까? 주격 복수에 해당하는 puer가, 그죠? 주격 복수 아닙니까? Puer, 그죠?
우리가 그 앞쪽에서 배웠었지만 puer는 약간 특이하게 생긴 이변화 남성 어휘죠. Puer, pueri, puero, puerum, puero, pueri, puerorum, pueris, pueros, pueris가 됩니다. 글씨를 너무 조그맣게 써서 지금 칸이 좀 좁아가지고 이렇게 썼는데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형태를 둔 상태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us의 변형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Pueri가 있죠. 그러니까 뭐랑 연결해야 돼요? I pueri. 그 소년들은 cum 코르넬리아. Cum 다음에 뭐가 온다고요? 영어의 with에 해당하죠. 다음에는 탈격. 자, 코르넬리아 주격이랑 똑같이 생겼지만 이건 탈격입니다. 코르넬리아와 함께 이 그 소년들은, 자, 동사부터 먼저 볼게요. Habitabant, 살고 있었어요. 자, 이렇게 뒤가 어미가 바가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긴 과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요 어휘도 제가 조금 변형을 다시 알려드리면요. Bam, bas, bat, bamus, batis, bant라고 해서 자, 요렇게 bam, bas, bat, bamus, batis, bant가 돼서 뭐 amare면 amabam, amabas, amabat이 되는 겁니다. Habitare니까 habit 아닙니까? Habitare니까 habitabam, habitabas, habitabat, habitabamus, habitabatis, habitabat. 제가 말이 버벅거리네요. 자, 다시 왼쪽으로 좀 와볼게요. In 다음에 탈격에서 어디 어디 안에서, 어디 어디 안에서잖아요. 그러면 뒤엔 탈격이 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도시에서 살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도시와 로마는 동격이에요. 여기서는요. 로마라는 도시에서 살았다. 이 로마도 역시나 탈격을 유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콤마를 찍었어요. 그럼 이게 뭐라고 했어요? 동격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로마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나온 것과 뒤에 나온 건 격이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뭐라고 했어요? Oppido, 도시예요. 아까 그 clarus 말씀드렸었죠? 아름다운 도시예요. 형용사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탈리아에라고 했죠. 이탈리아에. 자, 위쪽에 한번 써볼까요? 아, 아에, 아에, 암, 아. 여기 있죠? 속격. 뭐뭐의란 뜻이잖아요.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도시인 로마라는 도시에서 그 소년들은 코르넬리아와 살고 있었었다라는 겁니다. 자, ibi 볼까요? Ibi는요. Ibi는 그냥 부사로 there, 그곳에, 그곳이래요. 그곳에서 그들을이죠. 우리 아까 밑에 볼까요? Eos 보이시죠? Eos, is, 에아 ed에서 is의 변화형, 대격 복수. 그들을 curabat 했어요. Curare 그러면 care하다는 뜻이에요. 누가 care해요? 코르넬리아가 그 아들들이니까 아들들을 care했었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또한, 거기서 그곳은 로마겠죠. 자, 그들을 docere 했는데요. Docere는 훈육시키다, 가르치다예요. 그들을 교육시켰어요. 자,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Magno cum studium. 자, studium이란 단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Studium은 현대의 스터디란 단어로 바뀌었죠. 공부란 뜻으로 바뀌었지만 원래는 뜻이 뭡니까? 열정, 열성이란 뜻.